마이쭈들 안녕. 마이쭈들한테 플래너 쓸 때 고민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많은 고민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었어. 첫 번째, 플래너에 쓴 걸 다 못 지켰을 때 상실감이 크다. 두 번째, 계획한 걸 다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. 마지막 세 번째, 플래너를 쓰는 게 시간 낭비 아닐까? 그래서 오늘 다른 마이쭈들의 플래너를 엿보면서 어떻게 플래너를 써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같이 함께 알아볼 거야. 그리고 콴다과외랑 구슬쥬가 같이 만든 무료 피디에프 플래너 잘 쓰고 있지? 열심히 써준 마이쭈들 인스타 태그해준 거 잘 보고 있어. 고마워. 그래서 플래너 코칭 받아보고 싶다는 마이쭈들을 모집해서 오늘 그 친구들의 플래너를 같이 보면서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, 그리고 어떤 부분 좀 추가하면 좋을지 수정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?
구슬쥬.
자, 일단 플래너를 작성을 하는데 정답이라는 건 없어. 이번 영상을 보면서 내 플래너와 친구의 플래너, 그리고 내가 코칭을 해주는 거를 같이 한번 비교해보면서 나만의 정답을 발견해가는 게 중요해. 그래도 내가 십 대 때 꾸준히 플래너를 작성해오면서 겪었던 시행착오도 같이 포함해서 이야기해주려고 하거든. 너희들은 내가 겪은 시행착오를 겪지 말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플래너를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. 자, 먼저 첫 번째 친구. 이 플래너의 가장 잘한 점. 첫 번째, 대한민국 화이팅! <laughs> 잘한 점 두 번째, 아침 시간 분배를 굉장히 잘했어. 이 친구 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전까지 시간을 잘 쪼개놨어. 한 시간 동안은 수학 문제를 풀고 이십 분 동안은 영어 단어를 시험 받고, 그리고 사십 분 동안은 역사 기출문제 분석하기 라고 했는데 다 못 끝내서 세모를 쳐놨네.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는 어떻게 공부해야 한다 라고 저번 영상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, 가장 핵심을 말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성취감을 얻는 게 되게 중요해. 한 가지 공부를 세 시간 동안 하는 것보다 세 가지 공부를 한 시간씩 나눠서 하는 거를 더 추천해. 나 수학 세 시간 풀어야지 하고 붙들고 있으면은 지쳐, 중간에. 근데 나 삼십 분 동안 단어 암기하고 삼십 분 동안 테스트 보고 한 시간 정도 동안은 수학 공부하고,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과목을 바꿔주면은 아침에 성취감을 얻는데 되게 좋거든. 그래서 이 부분을 되게 잘했어. 다만 사십 분 동안 이 역사 기출문제를 분석한다는 거는 조금은 과도한 설정이었다. 그래서 아마 다 못 끝냈을 것 같아. 차라리 역사 기출문제 열 문제 분석하기, 요렇게 문제 개수를 딱 지정을 해뒀을 것 같아. 그래서 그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도록. 그리고 수정하면 좋을 거는 일곱 시 반 이후에 사라졌어. 어디 갔나요, 이 시간들? 지금 반성을 보니까 학원만 갔다 오면 자꾸만 느슨해진다. 학원 갔다가 최대한 SNS 안 보도록 노력하자라고 적은 걸 보니 학원을 다녀와서 좀 뒤에 시간이 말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렇게 일단 반성을 적은 거 너무 잘했어. 그래야 그 다음날 어떤 거를 고쳐야 할지 알게 되거든. 근데 여기서 실천력을 더 올리려면 에스엔에스를 안 보도록 노력하자라고 하면은 내일 에스엔에스를 꼭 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정하면 좋아. 내일 핸드폰 사용 시간을 두 시간 이내로 설정하기. 요런 식으로 구체적이게. 오케이? 이렇게 학원 다녀서 흐트러지는 친구들 많잖아. 이럴 때는 공부양을 적게 설정하는 거야. 이게 느슨해지는 걸 막기 위함이거든. 예를 들어 수학 열 문제 풀기, 한문 외운 거 스스로 테스트 보기 삼십 분, 학원 다녀와서 짧게 짧게 성취감을 주고 그 다음에 딥한 공부를 들어가는 게 좋다. 아, 근데 저는 이 짧게 짧게 공부도 너무 힘들어요 이런 친구들은 학원 다녀와서 삼십 분 정도 산책하면서 쉬어줘. 핸드폰 하면서 쉬지 말고 바깥 공기를 쐬면서 환기를 시키는 그런 식으로 쉼을 좀 주면은 머리가 리프레시 되면서 학원 다녀와서 남은 시간도 좀 더 알차게 쓸 수 있게 되거든. 내가 이 플래너를 콴다과외랑 구슬쥬랑 같이 힘을 합쳐서 만들었잖아. 이 친구는 콴다과외를 직접 이용했어서 후기도 같이 보내줬어. 내가 한번 읽어볼게.
일단 준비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었어요. 저는 엄격한 선생님을 원했는데 저랑 잘 맞는 쌤을 매칭시켜 주셔서 좋았어요. 필기한 부분이 저장되니까 나중에 숙제하다가 모르면 들어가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콴다과외는 자기한테 맞는 선생님을 매칭시켜주니까 콴다과외 이용하는 마이쭈들은 자기한테 원하는 쌤으로 픽 픽! 이렇게 후기를 남겨줬는데 너희들도 알다시피 준비하고 이동하고 버리는 시간 아마 하루에 적게는 한 시간 많게는 두 시간 정도는 될 거야. 물론 콴다과외처럼 온라인 과외를 듣는 친구들은 이런 이동 시간을 절약해서 차라리 그 시간에 단어를 좀 더 외운다거나 아니면 산책을 한 번 더 하거나 이럴 수 있겠지만 어, 저는 학원을 다녀서 그러지 못해요 라는 친구들은 이동 시간에 단어 열 개 외우기, 단어 스무 개 외우기 이런 식으로 틈새 공부법을 플래너에 넣어주는 게 좋아. 그래야 똑같이 주어진 이십사 시간을 좀 더 알차게 쓸 수 있겠지? 자, 이 플래너에서 굉장히 잘한 점은 독서가 있었다는 점. 근데 독서인데 진짜 중요한 점, 십 분에서 삼십 분 읽기라고 적어준 게 너무 잘했어. 대부분의 친구들이 독서라고 하면은 계획할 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를 잡는다? 물론 그 두 시간을 재밌게 읽을 수도 있지. 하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두 시간 동안이나 내가 책을 읽어야 해? 이러면서 숙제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. 억지로 책을 읽는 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이렇게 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 조금 조금씩 하루에 읽어주는 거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해. 그리고 이 친구 플래너에서 칭찬할 점은 아주 필요한 공부만 쏙쏙 넣었다는 거야. 방학 공부의 정석. 일단 나비효과 입문편, 이제 국어 개념, 그리고 예비 매산비, 비문학도 공부하고 있고, 그리고 수학 개념 원리부터 알피엠, 즉 개념과 유형을 둘 다 공부하고 있고, 틀린 거 오답까지 넣어줬다. 아, 여기서 또 중요한 거, 스스로 채점하고 틀린 거를 학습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 친구 굉장히 자기주도 학습을 잘하는 친구 같거든. 굉장히 효율적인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 여기서 좀 더 추가할 것들을 또 이야기해보자면 예비 고등학생이니까 지금 국어 수학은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데 영어가 없어. 그래서 여기에 단어 암기뿐만 아니라 영어 모의고사 지문 하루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풀어주는 거, 요거까지 넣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. 플래너 앞에 이 친구는 이런 식으로 공부한 시간을 적었는데 타임라인을 다 적어야 되냐라는 질문이 있었어. 플래너 앞에 꼭 시간을 디테일하게 적지 않아도 돼. 나도 고일 때 플래너를 보면은 해야 될 리스트만 적었거든? 그리고 시험 기간 때만 삼십 분 단위로 쪼개서 계획을 했어. 그때는 일 분 일 초를 아껴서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니까. 근데 이 둘 다 내가 해보니까 시간을 썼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 내가 그 시간에 이걸 맞춰서 끝내야 한다 라는 목표의식이 생겨서 딴짓을 안 하게 돼. 그래서 내가 시간을 좀 정해놓는 게 나한테는 공부 자극이 또 됐거든? 만약에 시간을 쓰는 게 너무 힘든 친구들은 굳이 방학 때는 시간까지는 안 써도 되고 시험 기간 때만 쓰는 걸 추천한다. 이 플래너의 친구는 콴다과외를 이용하면서 플래너까지 쓰고 있는 친구였는데 여기 보면은 콴다과외 복습하는 것도 나와 있어. 너희들도 알다시피 과외든 학원이든 끝나고 복습을 안 하면 내 것이 아니다. 끝나고 관련 문제를 스스로 풀면서 거기서 진짜 내 공부가 되는 거거든. 복습 필수인 거 알지? 그럼 이 친구가 보내준 후기 읽고 넘어갈게.
수학이 약한데 콴다과외는 일 대일이어서 제 기준에 맞춰 불안할 것 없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좋아요. 모르는 것도 바로바로 물어봐서 답을 찾는 것도 좋아요. 제 속도에 맞춰서 진행하는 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콴다과외의 장점은 일 대일 과외라는 점! 학원 가서 친구들 눈치 보느라 질문 못하겠는 친구들은 나에게 딱 맞는 쌤과 함께 일 대일로 과외 받으면 좋겠지? 우리 친구 진짜 자기주도 학습 잘하는 것 같으니까 지금처럼 꾸준히 공부 열심히 하자! 자, 그리고 다음! 일단 이 친구 플래너에서 굉장히 잘한 점은 여기 자기 전에 그날 못한 것들을 아래로 당겨서 적어줬어. 계획을 빡빡하게 짜고 못한 것들을 다음날로 미루기보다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여유 시간을 남겨주는 게 좋아. 인스타 질문에서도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? 계획한 거를 다 끝낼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이 있었어. 그래서 이 친구처럼 한 시간 정도는 계획 못 지킨 거를 마무리해주는 그런 시간이 필요해. 만약에 이렇게 비워놨는데도 내가 오늘 해야 될 양을 다 못 끝냈다 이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공부의 양보다 좀 더 많이 설정한 거거든? 그럴 땐 그 다음날은 그거를 다 우겨놓는 게 아니라 조금 빼줘야 돼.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보면서 어, 내가 이만큼은 할 수 있네? 아, 내가 이만큼까지는 좀 어렵다 라는 거를 발견해 가야 돼. 그러면서 나만의 공부량을 찾아가는 거거든? 그럼 여기서 수정하면 좋을 거나 추가하면 좋을 것들을 같이 이야기해볼게. 일단 여기 학원에서 시간이 되게 많아. 학원이 총 여덟 시간 이십 분이 있었대. 이 학원에서 자습 시간이 있었는지 아니면 수업만 들었는지는 사실 난 잘 모르겠으나 수업 위주의 시간을 여덟 시간이나 보냈다 라고 하면 이 날을 제외한 다른 날에는 꼭 자습 시간을 넣어줘야 돼. 그 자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면 내가 학원에서 들었던 수업이 내 것이 다 안 되거든. 그리고 또 짚고 넘어가야 할 두 번째 지점은 여기 수면 시간이야. 지금 수면 시간이 여덟 시간 되는데 여덟 시간 정도 방학에 자는 거는 난 괜찮다고 봐. 다섯 시간, 네 시간으로 줄여가지고 책상 앞에 앉아있는데 졸고 있고 이런 것보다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갖는 게 훨씬 좋아. 다만 우리 지금 개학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. 열 시 이십 분에 기상을 했는데 개학까지 남은 시간 동안은 하루에 삼십 분 정도씩 앞으로 땡겨서 일곱 시까지 만들어보자. 기상시간을. 마지막 세 번째 추가하면 좋겠는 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이나 홈트 하나 넣어줬으면 좋겠어. 왜냐면 지금 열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바로 수학 공부에 들어가거든? 근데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약간 몸이 찌뿌둥하단 말이야. 그래서 더더욱이 아침에 일어나서 이십 분 정도는 몸을 좀 깨워주는 스트레칭 같은 거 넣어주면 더 좋지 않을까. 다음 플래너는 내가 정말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플래너야. 어떤 점 때문인지 내가 이야기해줄게. 먼저 잘한 점! 아침 루틴, 명상, 스트레칭, 산책, 물 마시기 이렇게 자기 아침 루틴을 넣어줬는데 아 이거 너무 잘했어. 아침에 그냥 공부를 시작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시작을 하면 남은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게 되고 그날의 시간에 내가 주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주게 하거든. 그래서 이 부분 굉장히 잘했고, 두 번째 잘한 점, 점심 식사 전까지 분배도 너무 잘했어. 특히 이 영어 공부를 열 시부터 한 시로 되어 있는데 쫙 나눠줬거든. 아까 말했다시피 한 가지의 공부를 그냥 퉁 털어서 저 수학 두 시간 동안 할래요 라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영어 공부를 조금씩 나눠서 자잘자잘하게 끝내주는 거, 그리고 이거를 세세하게 적어줘서 동그라미 칠 수 있도록 한 점이 굉장히 잘했어. 왜냐면 어 이거 내가 끝냈다 동그라미 치면서 성취감을 주거든. 사실 그 맛 때문에 플래너 쓰는 거야 얘들아. 내 눈으로 보면서 성취감을 얻게 하려고. 그럼 뒤에 공부를 더 하고 싶어지지. 그리고 진짜 잘한 거, 나머지 공부를 계획을 했는데 어 벌써 다 했다, all clear 할 필요가 없네 라고 적어줬어. 나머지 공부 넣은 것도 너무 잘했고 다 끝냈으면 놀아라. 이렇게 계획한 거를 다 끝내는 날에는 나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는 날로 해도 좋아. 다음날 공부를 하는데도 원동력이 되겠지. 굉장히 좋은 플래너야. 근데 아 요거 좀만 더 추가했으면 좋겠다라는 점은 공부가 여섯 시에 끝났어. 여섯 시에 끝났는데 저녁 시간이 좀 남았잖아. 그래서 나라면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수학 틀린 문제 한 시간 정도 푸는 시간을 넣어줄 것 같아. 영어, 국어, 수학 공부를 다 했는데 수학 틀린 문제 복습하는 게 없어서 한 시간 정도만 일찍 다 클리어했으니까. 알았지? 이렇게 다 플래너를 끝내고 보상을 주는 친구도 있는가 반면에 인스타로 이런 질문이 있었어. 플래너를 다 끝내지 못했을 때 그 상실감 때문에 힘들다. 플래너를 쓰는 이유는 내 시간을 알차게 이용하기 위함도 있지만 내가 이만큼 공부했네 라는 걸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면서 성취감을 얻고 거기서 또 공부하는 동기부여가 되거든. 즉 플래너를 쓰면서 나에 대해 알아가는 거야. 어? 나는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면 수학을 이만큼 공부할 수 있네. 어? 나한테는 이 시간은 좀 집중하기 어렵다. 그러면 이때는 내가 산책을 넣어줘야 할까? 이런 식으로 플래너를 다 못 지켰다고 자책하지 말고 공부량을 좀 수정한다거나 집중이 안 되는 구간에는 산책이라는 쉼을 넣어준다거나 이렇게 보완해가면 돼. 나도 굉장히 많은 실패를 해봤고 맨날 맨날 완벽히 백 퍼센트 지킨 게 아니야. 그러면서 내가 시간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를 발견해 갈 수 있었다는 점. 그러니까 못 지킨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어. 알았지? 너무 무서워하지 마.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플래너. 여기서 굉장히 잘한 점. 일단 이 친구는 굉장히 과목을 다양하게 넣어서 시간 분배를 되게 효율적으로 잘한 편이야. 숙제도 있고 영어 공부도 있고 역사, 과학까지 공부를 넣어줬어. 굉장히 열정 열정이 넘치는 친구 같은데 여기서 수정할 부분은 바로 폰 많이 보지 말고. 이거 앞에서도 이야기했는데 이 폰 많이 보지 말고라는 거는 실천이 잘 안 돼.
그래서 나 핸드폰 사용시간 두 시간 이내로 하기, 이런 식으로 사용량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정해주는 게 좋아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역사 교과서 일 회 독하기가 있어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역사 교과서 읽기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교과서 읽는 거 별로 그렇게 집중이 잘 안 될 거야. 학교 들어가기 전에 역사 그냥 교과서 한번 훅 읽고 들어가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. 근데 되게 그 추상적이고 시간 투자만큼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아. 나라면은 차라리 내가 해당되는 범위에 있는 이 부분을 인터넷 강의로 개학 전까지 오 강 듣고 가기, 이런 식으로 교과서를 그냥 스스로 읽는 것보다 인강을 듣는 식의 대체 방법을 사용할 것 같아. 그리고 책 읽기. 책 읽기는 되도록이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책 읽는 거 아니면은 계획표에 넣지 마. 책은 머스트가 아니야. 좋아서 읽어야 찐으로 도움이 되거든? 넣고 싶다면 차라리 공부 다 하고 보상으로 넣어줘, 얘를. 공부 계획을 한 여덟 시까지만 하고 이거 지키면 여덟 시 이후엔 책 읽어야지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더 추가하면 좋을 게 못한 공부 한 시간 넣는 거. 그래서 이 친구가 실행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야. 거의 다 얘를 클리어했거든? 그래도 못한 공부를 한 시간 정도 좀 넣어줘야 좀 더 여유롭게 내가 그날 계획한 것들을 끝낼 수 있겠지? 마지막! 바로 이 영어 단어 체크를 꼭 한 시간 반 정도 할 필요가 없어. 단어 암기하는 거는 되도록이면 삼십 분 이내로, 한 시간 동안 계속 보고 있는다고 암기가 되는 게 아니야. 여기서 좀 삼십 분을 줄이고 못한 공부 한 시간을 넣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구슬쥬의 피드백.
구슬쥬.
자, 이렇게 또래 마이쭈들의 플래너를 같이 보니까 공부자극 팍팍 되지? 우리 방학 남은 시간, 그리고 개학하고 나서도 시간 알차게 보내서 우리 십 대 생활을 후회 남지 않게 보내보자. 너희의 십 대 삶이 구슬처럼 반짝반짝 빛나길 바랄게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. 안녕!